수수해서 남자의 관심을 수진만큼 끌지는 못했던 선영은 수진을 질투했다. 그날은 우리 세 사람이 만난 마지막 날이었다. 대학에 입학해서 친하게 지낸 나와 선영, 그리고 수진. 나는 그때 남편을 만났던 작은 회사에서 일하고 있을 때였고 수진은 학원 강사로, 선영은 별로 이름이 없는 월간 잡지사에 다니다가 그만둔 상태였다. 더불어 3년을 사귀었던 남자친구와 헤어진 지 두 달쯤 흐른 때여서 이별의 후유증이 선영을 괴롭히고 있었다. 연말이었고 해가 가기 전에 얼굴이나 보자는 게 만남의 이유였는데 선영과 달리 막 새로운 남자친구가 생긴 수진이 특히 행복해 보였던 게 기억이 난다. 돈가스로 식사를 한 후 자리를 잡은 카페에서 수진은 대학 동아리 선배였던 남자친구의 얘기를 하며 내내 웃었고 그와 반대로 선영은 불편한 얼굴로 입을 굳게 닫고 있었다. 수진은 당시 너무 행복해서 선영의 표정이 어떤지에 대한 관심이 없었지만 나는 두 사람을 만난 이후부터 스멀스멀 피어오르는 불안감에 어찌할 바를 몰랐다. 사실 수진의 남자친구와 선영은 아는 사이였다. 수진과 선영은 같은 동아리에 속해 있었고 막상 학교에 다닐 때는 동아리 활동에 열심이지는 않았으면서 졸업 후 선배와 인연이 닿아 수진이 사귀게 된 거였기 때문이다. 수진이 선배에게 관심을 갖게 됐다는 걸 알고 선배에게 먼저 접근한 건 선영이었다. 선영이 진짜 그 선배를 좋아했던 건지는 몰라도 선영이 내게 전하는 말에 따르면 선영에게 호감을 표시한 건 선배 쪽이 먼저였다고 했다. 하지만 결국 선배와 사귀게 된 건 수진이었으니 수진에 대한 열등감과 패배감으로 선영은 속이 부글부글 끓고 있었던 것이다. 우리 셋은 겉으로야 친한 친구였지만 선영이 수진에게 열등감을 갖고 있다는 걸 모르지는 않았다. 수진은 여성스럽고 예쁘장해서 전형적으로 남자들이 좋아할 만한 여자 타입이었고 그에 반해 수수해서 남자의 관심을 수진만큼 끌지는 못했던 선영은 수진을 질투했다. 선영이 3년 동안 남자친구를 만나면서 수진에 대한 질투나 열등감이 사라진 듯 보였지만 남자친구와 헤어지자 잠잠했던 열등감에 오히려 불이 붙은 것 같았다.
굳이 다른 남자도 아닌 수진이 관심을 갖던 선배에게 서둘러 접근한 것도, 유혹에 실패하자 수진 앞에서 불편한 기색을 감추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도 나는 다 짐작할 수 있었다. 하지만 선영을 믿었다. 설마 이토록 행복해하는 수진과 오랜만에 만난 우리 관계에 찬물을 끼얹을 거라는 생각까지는 하지 않았다. 선영이 내 믿음은 아랑곳하지 않고 주저없이 판을 엎을 정도로 정상이 아닐 수 있다는 생각을 나는 미처 하지 못했다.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수진이 행복감에 넘쳐서 남자친구의 얘기를 꺼낼 때마다 선영은 추임새처럼 비슷한 말을 반복했다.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내가 기분 나빠할지도 모르지만 등의 말이 계속 이어지니 수진은 기분이 나빠서 선영에게 차갑게 말했다. 그런 말이면 하지 마. 하지만 아예 하지 않을 말이었으면 선영이 시동조차 걸지 않았을 거였다. 선영은 수진이 가장 행복한 순간에 그 행복을 깨버릴 타이밍을 재고 있었던 것 같았다. 선영이 고심 끝에 수진을 생각하는 척 꺼낸 말은 수진의 남자친구가 수진을 정말 좋아해서가 아니라 수진이 먼저 만나자고 했기 때문에 사귄다는 말이었다. 사실 별거 아닌 말이었다. 어차피 두 사람은 연인이 되었고 잘 사귀고 있는데 누가 먼저 마음을 드러냈는지 누구의 마음이 더 큰지가 뭐가 그리 중요할까? 그러나 수진에게는 그렇지가 않았다. 수진이 선배에게 밥을 먹자거나 하는 식으로 먼저 관계의 물꼬를 튼 건 맞지만 선배가 자신에게 관심이 있어서 자신을 기꺼이 받아들인 거라고 믿었던 수진에게 그런 말은 배신이나 다름이 없었다. 선배가 너한테 그런 말을 했어? 어, 선배가 나한테 그랬어. 수진은 마치 남자친구가 선영과 바람이라도 난 듯 경악스러운 표정을 지었다. 수진은 남자친구가 자신을 좋아해서가 아니라 그냥 자신이 접근했기 때문에 사귄 거였다는 것과 그걸 선영에게 털어놓았다는 사실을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것 같았다. 나 잠깐 화장실 좀. 수진은 휴대폰을 들고 비틀거리며 일어나 화장실로 향했다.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그런 얘기를 왜 했어? 나는 수진이 우리와 충분히 멀어졌다고 판단이 되자 낮은 목소리로 선영을 질책했다. 나는 수진이 위해서 한 얘기였어. 그게 왜 수진이를 위한 게 되는데?
쟤도 남자친구가 무슨 생각하는지는 알고 있어야지. 수진이 남친이 바람을 피운 것도 아니고 그가 했던 말이라는 것도 선영의 일방적인 주장일 뿐인데 대체 뭘 알아둬야 한다는 건지 나는 어안이 벙벙하기만 했다. 내가 무슨 말을 해도 선영은 자기는 그냥 수진을 위해서 얘기했을 뿐이라는 말만 반복했으니 더 이상 대화가 이어질 수 없었다. 5분쯤 지난 후에 다시 돌아온 수진은 다음 약속 때문에 가봐야겠다며 내게 거듭 미안하다고 하더니 서둘러 가버렸다. 대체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진 건지 나는 몽롱한 기분으로 바삐 걸어가는 수진의 뒷모습을 바라볼 뿐이었다. 그때 선영의 표정이 아직도 기억이 난다. 뭔가 대단한 사명감에 불타 있는 듯 보였던 눈과 굳게 다문 입술. 그날 이후 내가 수진으로부터 전해들은 진상은 충격적이었다. 수진의 남자친구는 선영에게 선영이 들었다던 말을 절대 한 적이 없으며 선배에게 먼저 접근했던 선영에게 선배는 애초에 전혀 마음이 없었다고 했다. 선영은 선배가 수진과 가까워지는 와중에도 선배의 회사까지 찾아와서 밥을 사달라고 했다는데 늘 수진에 비해 남자들의 관심에서 밀려났던 선영은 수진과 가까워지기 시작한 남자를 빼앗아 수진을 이겨보려 했던 것이고 그게 실패하자 두 사람 사이를 갈라놓고 싶었던 거였다. 이후 수진과 선영의 사이는 완전히 틀어졌고 두 사람은 다시 만나지 않았다. 선영은 수진이 남자 때문에 친구를 버린 거라고 항상 말해왔는데 그런 선영과 지금까지 친구로 지낼 수 있었던 이유는 남자 문제만 빼면 선영이 괜찮은 친구였다는 것에 있었다. 나는 최근 선영이 남자친구가 바람을 피워서 헤어지기 전까지 오랜 연애를 하면서 안정된 상태로 잘 지낸다고 믿었고 실제로 그랬다. 근데 선영이 나 몰래 쿠팡에 나가고 있었다는 얘기를 듣자 왜 그때의 기억이 불쑥 떠오른 건지 내 의식의 흐름을 나조차도 알 수 없었다. 선영은 남자친구 때문에 두세 번 쿠팡에 가본 적이 있다고 했었다. 남는 시간에 용돈벌이나 할 목적이었다니 이번에도 그런 의도였을 가능성은 충분했다. 하지만 왜 내게 말하지도 않고 내 스케줄을 파악해서 내가 출근하지 않는 날을 골라 나갔을까? 심지어 해리의 번호를 물어봐서 해리가 근무하는 날을 물었다는 말까지 들으니 말문이 턱 막히는 기분이 들었다.
나는 선영 때문에 다소 찜찜한 기분으로 아파트 단지 앞에서 해리와 마주섰다. 해리는 어쩐지 전하지 말아야 할 소식을 전한 사람이 가질 법한 난감한 표정을 지었지만 밝은 태도를 버리지는 않았다. 내가 걱정해야 하는 건 아니죠? 지금 이거? 아니, 아니에요. 아닐 거예요. 나는 아니라고 하면서도 모호한 마음이 드는 태도를 떨쳐내기가 어려웠기에 해리에게 더 미안했다. 지금 하기 어려운 말인 것 같긴 한데 선영님에 대해서 내가 뭔가 알아야 될 게 있는 거면 꼭 알려줘야 해요. 나는 선영이 이번에도 이상한 일을 벌이려는 계획은 아니길 바라면서 해리를 올려다보며 고개를 깊게 끄덕였다. 그럼 잘 쉬고 잘 자요. 내일 볼 수 있으면 좋겠어요. 나는 희미하게 웃었고 해리는 돌아서려다 말고 덧붙였다. 오늘 데이트가 마지막이 아니길 바라지만 마지막인지 아닌지는 묻지 않을게요. 근데 어쨌든 나는 좋았어요, 정말. 유난히 굽어 보이던 해리의 어깨 때문이었는지 내게도 마음이 조금이나마 생긴 건지 확실치는 않지만 나는 기꺼운 마음으로 대꾸했다. 좋았어요, 나도 진심으로. 해리는 격식을 차려 고개를 숙이지 않고 커다란 손을 기운차게 흔들면서 우리가 걸어왔던 길을 되짚어갔다. 그 순간 누군가 해리를 만날 수 있는 가능성이 조금 생겼냐고 물었다면 나는 아마도 조금보다는 더 많이 생긴 것 같다고 대답했을 것이다. 다음 날 나는 마침내 쿠팡에서 체크인하는 선영과 마주쳤다. 그 주에도 선영은 연락해서 내가 쿠팡에 가는 날을 물어왔었지만 내가 갑자기 볼일이 생기는 바람에 근무일을 변경했고 그것까지는 선영이 알 수 없었던 거였다. 해리는 내가 오늘 근무한다는 걸 알았고 선영은 몰랐으니 나를 본 선영의 눈이 튀어나올 정도로 커진 건 당연한 일이었다. 선영아, 여기 웬일이야? 나는 모르는 척 여기서 선영을 만난 게 아주 의외인 척 선영에게 말을 걸었다. 쿠팡에 일하러 온 사람치고는 너무 열심히 메이크업과 머리를 만진 게 보이는 외모로 선영은 쓰디쓰게 웃었다. 나 요즘 구직 중이잖아. 시간이 남는데 뭐 하겠어. 돈이라도 벌어야지. 선영은 오래 일하던 작은 홍보회사에서 나왔는데 그동안 모아둔 돈으로 작은 카페를 차릴 생각이라고 했었다.
가을에 오픈하면 좋겠다며 카페 자리를 찾고 있다고 했었는데 갑자기 구직 중이라니 이게 무슨 말일까? 나는 선영이 그동안 내게 했던 말을 굳이 지적하지는 않았다. 아, 그렇구나. 처음 온 건 아닌가 봐. 처음은 아니고 몇 번 왔었어. 근데 왜 나한테 얘기 안 했어? 우리 여기서 만날 수도 있었잖아. 선영은 뭐라 핑계를 대야 할지 모르겠다는 얼굴로 아무 말도 하지 못했는데 그런 모습이 안쓰럽기도 하고 왜 이렇게까지 하는지 이해가 어렵기도 했다. 일단 휴게실로 가자. 우리가 요즘 자주 연락을 하긴 했어도 너 지금 괜찮은지 궁금했어. 나는 선영의 팔을 잡고 휴게실로 이끌었다. 선영은 사실 아직 아무 짓도 하지 않았고 나는 그런 사실을 되새기며 선영에 대한 불안감을 키우지는 않기로 했다. 나는 선영이 내게나 혹은 다른 사람을 상처낼 작정으로 무슨 일을 저지르지만 않는다면 선영이 깨름직한 행동을 한다 해도 캐묻지 않겠다고 생각했다. 선영이 친구의 남자를 빼앗으려 하고 상처냈던 때는 30이었고 우리는 이제 45이었다. 나는 선영이 15년 동안 아무것도 배우지 못하고 어떤 잘못도 반성하지 않았다고 믿고 싶지 않았다. 나는 친구를 정말 믿고 싶었고 선영을 잃는 게 무엇보다 싫었다. 선영이 자신의 팔뚝을 잡은 내 손을 슬며시 밀어내는 게 느껴졌지만 나는 손을 풀지 않았다. 열등감과 패배감으로 똘똘 뭉쳐있던 30살로 선영이 다시 돌아가게 둘 수는 없었다.